네, 안녕하십니까. 조선에서 행조선으로 온 북한놈 박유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좋아하는 양키놈 크리스 존슨입니다. 돈요?
돈 못 벌죠. 아, 참.
<laughs> 아, 예, 이거 목구멍은 포도청인데.
아, 죽겠어요. 아, 근데 뭐 우는 소 먹고 살 만큼 법니다.
8만 명 넘지 않았습니까?
네네네, 그렇죠.
많이 나왔어.
어휴, 잘 나가시는 분이 왜 이렇게.
구독자가 8만 명인데 조회수가 많이 나와요. 네.
아, 그래도 좀 많이 나오는 곳 있더라고.
그건 이미 다 타먹었지. 네.
아, 예, 우리 재벌이 아니니까 우리 그냥 먹고 살 만큼 평범하게 살고 있어요.
네.
예, 평범하게.
어.
예, 풀칠할 정도로.
<laughs>
예.
먹구멍에 이제 풀칠할 정도로.
김정은과 트럼프의 호화 생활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와, 정말 둘 다 뭔가 다 이렇게 견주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 왜냐하면 트럼프는 이제 개인 돈이 많은 거고, 김정은은 나라가 자기 거야.
아,
근데 둘 중에 꼽는다면은 누가 더 잘 살 것 같아요?
돈은 사실 트럼프가 많을 것 같아. 부동산 재벌이니까. 트럼프도 사실 본인이 아무리 돈 많아도 하고 싶은 건 다 못할 것 같아. 눈치 보여. 와이프도 한 명밖에 없고. 뭐 여러 번 갔다 왔지만.
아, 저거 여러 명 있어?
아니, 뭐 보여주기엔 한 명이긴 한데, 아, 뭐 뜯어놓고 보면 뭐 여러 명 있을 수도 있고.
다 차야? 에이, 그런 식으로 살면 안 됩니다.
<laughs> 김정은은 자기 하고 싶은 거 그냥 다 할 것 같아. 그 안에서만. 자기만의 왕국.
아, 트럼프보다 눈치 안 보는 대통령이 있었어.
네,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X600 풀만가드 메박?
아, 아, 메이바크.
이걸 메박이라고 해?
아, 그거 어떻게 미국 말로.
S600.
진짜 진짜 비싸.
나는 S클래스가 600 못 봤는데? S클래스가 있어요.
오, 진짜 비싼 외제차.
와, 10억 정도의 가치가 있는 차.
아, 10억? 오!
자동 소총과 수류탄을 뚫을 수 없고 화염 방사기에도 타지 않음.
오!
항공기와 맞먹는 두께의 문. 그리고 타이어가 터지더라도 100km를 달릴 수가 있대.
아, 대박. 와, 터지더라도.
타이어가 터져도 그냥 그 링으로 100km를 갈 수 있어.
오, 외제차. 아, 역시 거기서도 외제차 타는구나.
그래서 메르세데스. 아, 저는 저기 벨로스터 2016년산 바나나 차예요.
바나나차.
예.
바나나차, 바나나차차.
1600cc 소박하고.
어,
엄청 튀어, 눈에.
예, <laughs> 엄청 튀어.
야, 유성이네. <laughs> 바나나야.
<laughs>
엄청 튀어.
아니면 이제 길가를 가잖아요. 그럼 술 얼큰하게 드시는 아저씨들이 손을 들어요. 택시인 줄 알고. <laughs> 그러면 저도 모르게 세우게 돼요.
<laughs>
<laughs> 그래, 아, 저 캐니발,
기아, 국산차.
아, 카니발.
뉴 캐니발.
식구가 많으니까, 카니발.
예. 연예인 차인데 연예인이 직접 운전하고 다녀요.
그래. 혼자.
<laughs> 자기 KBS 녹음 가면 연예인 차가 들어와요.
1인 기업.
근데 이제 차문이 이제 운전석이 열리고 혼자 내려 이렇게. <laughs> 그리고 이제 방송 가는 거죠.
아, 가끔 뒷좌석으로 이렇게 해서 내려.
아, 아니요.
있어 보이게.
<laughs>
이렇게 딱 주차해 놓고 그 얘기하면 안 되겠다. 가끔.
아, 일본 차들이 많이 다녀요.
오.
예, 토요타, 혼다 이런 것들이 일본 중고차들이 진짜 많이 들어와서 이제 북한으로 들어와요, 수입으로.
일본 차? 오.
그래서 이제 많이 다니고 이제 중국 자동차, 예, 중국 승용차들이 많이 다니고 국산차는 사실 보기 좀 힘들어요.
그래?
차들이 많죠.
아, 안타깝네. 아, 현대, 뭐 기아, 쌍용 이런 대단한 기업이 얼마나 많은데 남한에서 좀 수입하는 게 어떨까?
돈이 없어 수입을 못해.
아, 일본 차도 비싸잖아.
아니 중고로 다 들어오거든요.
일본 차. 아, 중고로.
아, 중고로. 예. 나중에 통일되면 북한 사람들이 차 엄청 많이 살 거야. 그러면 이제 중고차 시장이 진짜 물 만난 지.
아, 네네. 트럼프 차.
네.
아, GM 대우.
아, 예. 이거 그 The Beast라고 불러요. The Beast.
오, 맞아요.
GM Cadillac 1 16억 원. 싸지.
와, 13cm 유리 두께, 30cm의 문 두께, 그 야간 투시 카메라가 장착이 돼 있고 5겹의 방탄유리, 국방부와 연결한
16억 원. 아, 내가 읽고 있잖아, 임마. 아니, 왜 갑자기 저거 치고 들어와?
너무
아니, 내가 읽고 있는데 계속 읽을까?
<laughs> 네, 읽어주세요.
아, 비스트 맞아, 비스트. 아, 별명 비스트. 야간 투시 카메라, 5겹의 방탄유리, 국방부와 연결하는 위성 전화. 아, 최신형으로 대통령과 똑같은 혈액형의 피를 보관함. 오!
차에다가
피를 거기 안에서? 나도 몰랐는데 그거.
와, 오,
다칠 수가 있으니까 바로 이제 수혈을 하려고 하는 거죠.
와, 와, 김치차 그런 거 있어?
와, 모르겠네.
<laughs>
같은 피.
있지 않을까 싶어.
그래서 여기 오른쪽 사진 보시면은 문 두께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이만하네.
와, 진짜 크리스 형 머리 두께 많았네.
내 머리 <laughs> 얇은 편이야.
30cm래, 30cm.
아, 대박.
그러면 더 될 것 같은데?
아, 나는 약간,
이게 15cm밖에 안 되네. 이건 이 형 머리 두 배네.
그러니까
이 두께야.
오, 와,
이 두 개 합쳐서 이 정도지. 정보기관에서 특수운전교육을 받은 운전기사. 아, 당연하지.
아,
기사 top, 그 베스트 드라이버 해야. 우리 엄마 그 TV로 그 보는 그 장면 아직도 그 저한테 그 많이 얘기하셨어요.
아, 그래서
얼마나 충격적이었는지.
그렇게 유명한 사람들이 보좌를 하는데 왜 그러니까
퍼레이드에서 완전 그 대중들이 많잖아, 퍼레이드에서.
그쵸, 그쵸.
그래서 거기 다 경비하기 힘들어.
아,
그래서 시크릿 서비스도 감당 못할 정도로 딱 그.
자, 두 번째는 집이요. 김정은 위원장은 어떤 집에 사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집이 한두 개가 아닐 텐데 곳곳에. 와, 이게 근데 이게 사실 저녁에 그 특각이라고 해가지고요, 다 있어요.
어, 어호호호호.
경치 좋은 데는 특각이 정말 전국에 뭐 30개가 넘게 있어요.
야, 부자가 달라.
네, 그리고 특각 경비는 3중으로 서요.
완전.
그러니까 여기 처음에는 이제 그 경호원들이 있고, 두 번째는 특수부대 있고, 세 번째는 군부대가 이렇게 있어요.
와,
그래서 그 반경 뭐 12km 안으로 못 들어가요.
아,
12kg요?
네, 그 안으로 못 들어가요.
진짜? 아, 미국보다 더하네.
아, 당연하지. 보안이 엄청 철저해. 자, 북한 전 지역에 33채를 보유하고 있대, 김정은의 저택이. 근데 1,700억을 들여서 호화스러운 주택을 건설하기 시작했대.
에이, 상상이 안 가, 그 액수.
한 별장에는 100m 아래 수중 생물들을 보관할 수 있는 수족관이 있어요.
아, 대박!
저 아쿠아리움을 취미생활이 이상하네.
<laughs> 저 무슨 63빌딩이야? <laughs>
아, 저게 왜 저기 있어?
와, 수족관까지?
평양에는 비상탈출을 할 수 있는 지하 통로가 있다. 이건 당연한 거고, 그치?
아, 트럼프도 그런 거 없는데.
있을 수도 있지 뭐. 백악관은 다 비밀 통로로 연결돼 있다고 하더라고.
아, 근데 수족관은 없어. 수족관.
수족관은 없죠. 아, 이상한 그 취미를 가지고 있네 저분.
유일하게 언론에 공개된 평양에 있는 김정은 집이래요.
아, 되게 소박하게 보이잖아요.
오.
근데 사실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네, 저 뒤로 이제 이거는 그냥 정문에 불과한 거죠.
아.
네, 그래서 저 뒤
다른 것들 공개 안 됐어요?
당연히 공개 안 했지.
일부러 공개 안 하는 거예요?
당연하지.
아, 아니, 지가 누릴 거 다 누리면서 국민들 그렇게 힘들게.
그리고 이제 저택에 집만 있는 게 아니라 주변에 수영장, 뭐 그리고 말을 탈 수 있는 그 코스 있잖아요.
네.
승마장 이런 거 다 있어요.
아, 역시 한 나라 우두머리면은 어디 가도 잘 산다.
그렇지.
예, 북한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이 트럼프 그 양반이 원래 잘 살았고.
예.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에도 트럼프 타워가 엄청 많더라고요, 서울에.
어, 맞아, 맞아요.
아, 기분 나빠.
여의도
미국 놈이 왜 여기 와가지고 집을 짓고 난리야.
그 기분 나쁠 일이 있나? 그거 왜 기분 나쁘지?
지금 충격받은 게, 아니 1,700억 원을 들여서 리모델링을 할 정도, 이거는 좀 너무하. 1,700억 원이면 대한민국의 빌딩을 몇 개를 올릴 수 있는 거야, 진짜 이거는.
야, 먹여 살려줘야지 국민들을. 이거 앞마당 봐봐. 무슨 그 잠실 올림픽 공원 같아.
와.
어마어마해.
근데 사실 김정은이도 몰라요. 어마무시할 거예요. 아마 뭐 빌 게이츠도 아마 본인이 집에 저런 수족관을 건설을, 아니 사실 돈이 있어도 안 하겠지. 정신이 제대로 박힌 사람이라면.
<laughs> 아, 우리 빌 게이츠 정신이 좋아. 예, 수족관 없을 거야.
아, 아니 근데 수족관을 왜 저기다가, 이거 진짜 근거 있는 얘기예요, 피디님?
어우, 찾아봤습니다.
아니, 수족관 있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근데 있다면 국민 어린아이들 좀 그런 재미로 없는 아이들한테 구경시켜주고 뭐 이런 거 해야지. 백악관 트럼프가 뭐 무슨 명절 때마다 어린이들 몇 명 뽑아가지고 구경도 시켜주고 그런 거 있잖아.
아유, 닭 한 마리 잡아먹이는 거, 터키, 아유,
칠면조. 예, 우리 Thanksgiving Day 칠면조도 잡아주고.
그렇게 할 거면 그냥 안 하는 게 낫겠다, 김정은처럼.
<laughs> 그런 거 보기 좋더라고.
요렇게 생겼습니다.
야, 무슨 놀이동산이야.
좋아, 좋아. 좀 사시네요.
야, 저기 저 뭐죠?
<laughs>
저거 수영장 있고 저 집들 뒤에 이렇게, 와, 놀이동산이 바다 이렇게 보이고,
아, 거기 그 골프도 칠 수 있을 것 같고, 야,
아, 골프장도 있고 집 앞에, 집 옆으로.
잔디 아주 깔끔하게 관리도 하시고.
와, 베르사유 궁전의 인테리어를 그대로 본따서 만들었대. 사대주의. 사대주의.
아니, 사대주의 아니고 사대주의 알지?
사대주의란 말은 알아? 어.
그 저기 부주아 아니야?
외국, 아니야, 외국기 좋다.
부주아.
아, 우리나라 국산보다 외국기 좋다.
아, 나는 국산주의. 나는 신토불이.
아, 더블이.
트럼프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신기한 게 그럼 트럼프는 어떻게 이렇게 돈을 많이 벌었어요?
아, 뭐 부동산. 네.
부동산.
원래 집안이 부동산으로 벌었어요. 아빠가 사업을 어마어마하게 하시다가 그거 조그만 그 아들한테 대출 드리고 그렇게 키웠어요.
크리스 씨는 서울에서 살고 계신데 서울의 집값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 진짜 비싸요. 정말 비싸요. 전세난이 심하고 집값도 장난 아니고 집 마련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 나는 제일 비싼 데에서 왔어요. 캘리포니아 실리콘밸리. 우리 동네에 10억 이하 집이 없어요. 지금 막 20억, 30억 엄청 비싸요.
아.
근데 한국 비슷한 거예요. 서울. 강남 가면 오히려 더 비싼 집이 많아요. 그래서 아, 역시 여기 와도 좀 집 사기가 힘들구나.
자, 오늘도 컨텐츠 여러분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되죠?
네. 구독, 알람 설정 다 눌러주세요.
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해피 해피.